살다가 이제 내가 원하는 방향성을 찾아야 된다. 더 늦기 전에 해서 어, 서커스를 시작하게 된 오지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른한 살 정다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덟 살 김나연입니다.
보통의 뮤지컬 공연도 많이 했고 또 뭐 연극 그리고 이제 퍼레이드, 퍼레이드 같은 공연 위주로 많이 했습니다.
엄청 다양한 일을 했었는데 일반 직장도 다니고 학원가에서도 일하고 프로덕션에서도 일하고 개인 사업도 하고 엄청 다양한 일을 했습니다.
저는 한국무용을 전공하고 있어서 프리랜서 무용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추후에 서커스 아티스트와 강사로 활동하려는 계획이 있어서 취미반보다는 체계적으로 전공반 수업을 듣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상담을 들었을 때 애초에 전공반을 해야지라고 상담을 들었었는데 근데 그 원장님이 말씀하시기에 취미반도 들어보면은 좋으실 거라고 해서 취미반을 들어봤는데 확실히 제가 하고 싶은 일이라고 느껴서 전공반을 선택하게 됐고, 그리고 여전히 잘한 선택이라고 하고 종합예술인이 되고 싶기 때문에 종합예술을 배우러 온 거라서 전공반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취미반부터 할 수 있었지만 또 막상 생각해보니까 이왕 할 거 이제 전공반으로 해서 더 탄탄하게 계단 밟아보자 라는 마음에 전공반으로 선택했습니다. <laughs> 어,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어, 신기해요. 되게 하나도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또 한 달 전이랑 생각해보면은 조금씩 달라져 가는 것 같기도 하면서 전혀 변한 것 같지 않은데 또 영상으로 비교하면은 변화되어 있고 그런 모습 보면서 조금씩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일 개월이 지나고 보니까 역시 전공반은 빡세구나.
일단 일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실력이랑 체력이 많이 발전되는 것 같고 제가 수업을 들으면서도 실력이 좋아졌다는 거를 조금씩 느끼고 있어서 아주 신기해하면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전공반이든 전공반이 아니든 새로운 취미생활이 돼, 돼도 좋고, 평소에 뭐 피티나 필라테스 같은 거를 쓸 때처럼 몸을 쓰는 게 아니라 전혀 써보지 않은 방식으로 몸을 써봐서 내 몸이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구나라는 걸 배우기도 하고 몸이 어떤 구조로 움직인다는 것도 배우고 해서 그런 부분에서도 되게 좋았어요.
꼭 서커스 아티스트가 꿈이 아니어도 취미반보다 조금 더 전공적으로 체계적으로 듣고 싶다면 전공반을 선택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커스라는 단어가 되게 막 우와 서커스라고만 생각하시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궁금하다, 어, 나도 저런 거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편안하게 와서 체험해보셔도 될 것 같고, 또 하다가 재밌으시면은 저처럼 전공반으로 같이 함께 시온서커스 학교 전공반 화이팅!
시온 서커스 학교 전공반 화이팅!